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벌꿀 홍보 좀 해주세요.
아우, 어색하네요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저기 음, 페이스북 친구님 여러분들. <laughs> 이렇게 뵈니까 좀 어, 어색하긴 한데 진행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원래 미술 하고 있는 건 아시죠? 근데 아, 같이 사는 우리 짝꿍님 신랑하고 어, 항상 다른 일을 해요. 그래서 하는데 이번에 처음으로, 난생 처음으로 이렇게 신랑 밀어주기 프로젝트로 어, 지리산 벌꿀 홍보하러 다닙니다. <laughs> 지금 막 중구청 들렸다가 여기 중구청 아래에 있는 어, 지하상가 홍텔레콤에 왔는데 이렇게 또 홍보를 하시라고 또 하시네요. 아,
이렇게 이쁘게 캘리까지 또 써주시고.
와, <laughs> 마음에 드실런지.
네.
네, 제, 제 이 꿀은 어, 저희 신랑 해병대 나왔거든요. 해병대.
오.
<laughs> 네, 군대 직업, 음, 직업군인 나왔는데 어, 군대 동기가 지금 귀농, 어, 지리산 산청에서 귀농 십오 년 차예요.
예.
그래서 이건 진짜 믿을만 하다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니까 예, 믿고 어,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세트에 삼만 원. <laughs>
우리 미복쌤한테 연락드리면 되죠? 네.
네.
알,
제가 대전권을 직접 배달해드릴까요?
네.
패치님에 한해서는.
<laughs> 이렇게 쇼핑백에 이쁘게 넣어드립니다. 네.
와, 예쁘다, 예뻐.
네. 많이 이용해주세요.
네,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, 패치님.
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
네.